여기 에어폴대 엄청나게 많아. 근데 이게 연결이 돼가지고 저 밑에까지 이어지네. 저기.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네, 선지입니다.
자, 저희들 킨텍스 고카프 쿠디 부스 집중적으로 한번 낱낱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디, 이제는 글로벌 브랜드죠.
그러게.
네. 와, 이 음악 소리 장난 아닙니다. 자, 현장감 있게 한번 쿠디 부스 돌아볼게요. 자, 앞쪽에 에어 매트들이 있는데 우선은 우리 요거 신제품 허브쉘터 프로 요거 한번 볼게요. 모양이 모양이 독특해.
어. 육각 프레임 윈도우.
와이드한 공간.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육각으로 프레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독특해 보여. 측면에 보면 이런 식으로 처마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폴대 구조 상당히 특이합니다.
그러게 엄청 특이하게 생겼네.
그리고 위쪽에 윗부분이 진짜 멋지네. 폴대가 상당히 야무지게 <laughs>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게 여기 위에도 천장이 다 열려가지고 되게 개방감 있어 보인다, 그치?
어, 누워가지고 밤하늘 보면 감성 끝장이겠는데?
그러게.
어, 디자인이 상당합니다. 어, 측면의 이 모양도 이 열려있는 이 창 모양 자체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그죠?
그러게.
약간 첨단 우주선 같은 느낌이야, 창이.
어, 어, 어.
그지? 그 다음에 지퍼로 해가지고 어, 열 수 있네요.
다 열리는 것 같아.
이제 겨울 시즌 다 됐잖아요. 난로 연통 빼는 거. 뒤쪽에 창을 보면요, 이게 보통은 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한 칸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
그러네. 이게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조금 독특하고 예뻐 보이지만 기능적으로도 여기 밑에 열고 싶을 때도 있잖아.
이거를 어, 밑에 몰고 전체 열고 윗부분 열고 여기 이제 닫을 수가 있네.
음. 음.
이렇게 쭉 해가지고 닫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걸로 밑에 부분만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뭐 걸어놓기 괜찮겠다, 그지?
음. 그 다음에 이런 공간들도 다 이제 어, 어.
아, 열리는구나. 이게 벤틸이네, 이게.
음, 벤틸이네, 벤틸. 어. 사이즈 대충 한번 볼까? 지금 컬러는 총 네 가지가 나오네요. 베이지, 카키, 블랙, 그레이. 지금 요거는 그레이입니다. 그죠?
면 텐트가 그레이 색깔 빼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지?
음, 텐트 무게는 사십칠 킬로그램, 기타 구성품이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와.
면 원방이네요. 바닥은 폴리 탈부착 가능하고요. 텐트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 삼 점 팔 미터, 이 점 칠 미터. 금액 백팔십칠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파밀리아 프로네.
음.
이런 식으로 연결해 놓으니까 상당하네.
그러게. 이거 허브쉘터 프로랑 파밀리아 프로랑 도킹해놨구나.
그러네. 아, 와, 옆에 봐봐. 창 봐봐.
와, 어. 창이 엄청 큰데?
어, 이런 식으로 옆으로 다 메쉬 처리되어 있네.
음.
그리고 이걸 갖다가 내리면 약간 이런 식으로 처마 느낌으로 어, 이게 이제 벤틸이 되겠네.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벤틸이 상당히 시원하게, 거실 공간은 엄청 크진 않다. 안쪽 침실 한번 볼까?
와, 여기 실내 공간이 어, 이쪽에 완전히 옆으로 완전 개방해 가지고 통창 느낌이네, 그치?
엄청 넓게 생겼는데? 그치. 그리고 이게 약간 각이 져 있어가지고 죽는 공간이 없어, 그지?
어, 그리고 허브쉘터 프로처럼 뒤쪽에 저런 부분들도 조금 나눠 가지고 창을 닫고 밑에 부분만 열 수도 있고, 위에 시원하게 뚫려 있고.
응. 응. 응.
어. 자, 요거도 신제품입니다. 요거도 네 가지 컬러가 나오네요. 파밀리아 프로도 텐트 오십오 킬로그램, 기타 구성품 십오 킬로그램, 면 원방이고요. 삼 점 육 미터, 사 점 팔 미터, 이 점 삼 미터. 금액은 이백구만 원입니다.
이 바닥도 탈부착 가능한 거지?
음, 그런 것 같아요.
응.
자, 요거 에어블랙 코레오 이중 공간지 설계로 꿀렁이 없이 탄탄하게.
음.
지금 이게 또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인이 있고 삼 인이 있고, 어, 아, 일 인도 있네.
다 다른가 보네. 음, 일 인도 있네.
살짝 한번 앉아볼까?
여기 들어보세요 돼 있어.
아, 들어봐라고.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이중 공간지.
아, 이중 공간지가 들어가 있는데 가벼운가 보네. 한번 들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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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네.
오, 가볍네 진짜.
확실히 이제 꿀렁거림이, 어, 어, 짱짱하게 잡아주네요.
그러네, 꿀렁거리지가 않네. 짱짱해, 그지? 군용 보트에도 쓰이는 고사양 매트래.
음, 역대급 경량이라고 되어 있네.
이건 소파.
음, 소파. 구름같이 가벼운 소파인데 선수 이렇게 들 수 있겠어? 자, 구름처럼 가벼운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있으니까 침대 같아서 난 좋아.
아, 위에 커버가. 요거는 이제 쿠디 전용 펌프네.
이걸 설치해가지고 바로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거구나.
어, 기본적으로 공기 주입 및 흡입이 가능한데 공기압 자동 유지를 시켜주고 저소음이고 에어가 빠지면 알람이, 어, 탄소 전기 온열 매트, 어, 열다섯 시간 타이머 되고, 이게 사이즈가 코레오랑 사이즈가 딱 맞다 그러더라고요.
알람이 주는 거야? 어.
그리고 일 인, 이 인 나눠져 있네. 어, 이게 뭐야?
이건 뭐야? 오, 뭐야?
캐리백이네.
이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바로 박스처럼 쓸 수도 있고 괜찮네.
어, 어. 소프트 쿨러. 이거 야무지게 이쁘더라. 구만 팔천 원. 아, 모포.
어, 오만 구천 원.
어, 군용 모포. 이거는 쓰리디 폼 자충 베개네. 이만 구천 원.
베스토나?
어. 쿠디 베스토나. 일본에서 하루 만에 사억 원 달성.
진짜?
앞쪽에 이제 요 타프 구간이 상당히 가오리처럼 널찍하네.
그러게. 어. 예쁜데?
이제 컬러는 베이지, 카키, 블랙 세 가지가 나오고, 삼십팔 킬로그램의 기타 구성품 십오 킬로그램 면 원방. 사이즈는 삼 점 팔 미터, 삼 점 팔 미터, 이 점 칠오. 가격은
백칠십구만 구천 원.
네. 어, 안에 이쁩니다.
예쁘네, 이것도.
어.
와, 이것도 분위기 있어 보인다, 이거.
아, 좋아요.
이거는 허브쉘터 십삼, 베이지, 카키, 블랙, 그레이 네 가지 색상이고 사십칠 킬로그램 면원방이고 삼 점 육, 삼 점 육, 이 점 칠이네.
크다, 그지?
어.
아, 뒤에 도킹했구나.
아, 뒤에 도킹했네. 앞부분에 요게 쉘터고, 어, 그리고 저 안쪽에는 요거는 이제 십 점 공, 어, 에어텐트 십 점 공 도킹을 해놨네.
음. 허브쉘터 십삼. 어, 우리는 십삼 점 뭔가?
육이야.
어.
어.
이거 컬러가 그레이 컬러라 가지고 쿠디 아닌 것 같아.
음. 아, 그래?
그치?
<laughs> 원래 이제 쿠디 초반에는 딱 이 컬러.
<laughs> 어, 이 컬러였어, 그치?
어, 어. 근데 이제 색상이 다양해졌죠.
엄청 다양해지네.
지금 이거는 오로라 오 미터짜리 베이지, 카키, 블랙 세 가지 나오네. 이것도 블랙이 나오는구나.
음, 그렇구나.
아, 면 원방이고 텐트 사이즈는 지름이 오 미터, 높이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 음, 이게 토탈 오 미터라는 거잖아, 그치?
그렇지. 어.
이것도 예쁜 것 같아, 그치?
아, 이것도 예뻐.
응.
구독자입니다. 잘 아, 보고 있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쿠디에서 현장 이벤트 하는데 굿즈팩 주나보다 에코팩하고, 어, 이쁜데 컬러링 북, 어, 뭐 와펜 세 개, 뭐 지퍼고리 두 개, 뭐 많네.
어. 어, 에코백 예쁜데? 어. 아, 캔들 홀더? 어, 이거 이쁘던데.
어, 어, 맞네.
그치?
아, 맞네. 사은품이 이렇게 나와 있네. 현장 구매 이벤트, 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요거는 가격이 착해 보인다.
에어타프? 응.
삼십육만 팔천 원.
응.
이게 십삼 점 육 파밀리아 허브 쉘터 전용이라고 되어 있네.
아, 우리 쓸 수 있는 거네?
그러니까.
어.
어, 그래서 앞에 타프 형식으로 앞쪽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
응.
음.
어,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어, 지퍼로 연결되어 있네.
어.
음, 음, 생겼네.
이거는 다른 거.
아, 요거는 에어텐트 십 점 공하고 팔 점 공을 도킹한 것 같습니다. 그지?
응.
어, 측면에서 한번 볼게. 중간에 이렇게, 어, 커넥터로 연결해 가지고 도킹을 시켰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볼까? 자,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쿠, 쿠디 오리지널 스타일이라고 보면 되지.
그치.
가격 한번 볼까? 십 점 공은 백이십칠만 구천 원. 그 다음 팔 점 공 한번 볼까? 팔 점 공은 이제 구십팔만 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웨이브라고 나오네?
웨이브. 아, 뒤쪽에 텐트가 있고 앞쪽에 요렇게 업라이딩 해가지고, 어, 그러네.
어, 연결하는 타프 같은 거네. 어.
폴대를 지지해가지고 거의 타프 쉘 공간처럼.
그러네. 타프 쉘이네.
음. 자, 웨이브 면원망이고요. 이것도 네 가지 컬러가 제공이 되고, 어, 사이즈는 이 점 오, 이 점 팔, 높이 이 미터네요. 바로 옆쪽에는 전부 다 이제 풀 메쉬로 돼 있어 가지고 여름에 앞쪽 공간에서 메쉬 쳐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어서 좋네.
뒤쪽에, 어, 그리고 뒤쪽에도 보면 넓게 메쉬 창이 연결이 되어 있네.
오.
볼까? 음.
어, 이 모포도 좋은데?
아, 모포.
어, 모포 괜찮다.
아, 그리고 이것도 이제 쿠디 모포네.
어, 이 모포 마음에 들어.
<laughs> 아, 요거는 카키.
<laughs> 음. 파밀리아.
파밀리아 바닥 분리형이고, 네 가지 컬러 나오고, 삼 점 육, 사 점 팔, 이 점 이.
음.
백구십구만 원이네요. 야, 이거,
아슬아슬하게 이백만 원 안 넘겼네?
어, 요거는 딱 군대 감성으로 했네.
<laughs>
이 모포부터 해가지고, 어, 어,
그러게. 어, 와, 분위기 있는데? 커, 카키로 해놓으니까, 깔맞춤 해놓으니까 되게 예쁘다.
어. 그 다음에 이게, 어, 요거 뭐, 저, 그 출시 삼 일 만에 완판됐다 그러더라고.
글로나 파티라이트? 어, 이거 그, 저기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저렇게 선풍기 연결할 수도 있더라고.
어. 아, 그러네.
어, 괜찮지?
어, 신기하다. 음. 아, 이, 여기에 중간에 선으로 선풍기를 연결했네.
어. 오, 괜찮네. 이거 하나 떼고 이거 선풍기 연결해도 되고.
아, 시원하다.
어, 중간중간에. <laughs>
어, 아, 더웠는데 시원해.
네.
그 다음에 방수 방진이 되나 보더라고.
어,
어. 아, 이거 아까 그건가?
어,
아, 이건 좀 달라. 아까는 구입 이벤트고, 요거는 럭키 박스 이벤트.
음, 어, 어, 똑같을 것 같은데?
아, 다, 근데 구성품들은 비슷한데 조금 다른 것 같아. 이거는 쿠디 카카오톡 채널하고 쿠디 인스타그램 이 팔로우 하면은 참여가 가능한가 봅니다.
음, 음.
아까 그거는 구입, 이, 어, 구입 이벤트고 이건 럭키 박스.
아, 구입할 때 주는 그냥 그, 저, 친추 이런 것만 해도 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친구 추가.